자, 동영상 한번 구경하세요. 네, 네, 일단 봉지는 갖다 놨고. 어, 이거 바다네. 그래, 원피스 찾으러 가자.
Oh, this rocking makes me nauseous.
아니, 음,
Could be worse. I won't stop thinking of bad things.
더 나빠질 수 있다네.
Oh, what's this?
나쁜 생각 하지 말아요. 그렇지 않으면, 이게 뭐지?
Tsunami?
쓰나미야! 쓰나미가 온다! 어, 되게 크네. 아! 빠졌어요. 저 남자 둘 중에 누가 주인공일까? 뭐야? 오케이. 자, 봅시다. 조난장. 플레이하기? 플레이하기. 뭘 로딩하는 걸까? 악몽. 음, 여긴 어디야? 어, 곱슬머리가 주인공이었나 보네. 저기, 저기, 음, 음, 뭘 해야 되는 거지? 여기서 나 생존을 해야 되는 건가? 음, 자, 저 개를 잡자. 이거 뭐야? 오, 오, 뭔가 얻었네. 저 개는 못 얻나? 이거 잡고 싶은데. 자, 잡어. 아니다. 안 잡혀지네. 잡어. 어, 잡기 전에 도망가네. 쟤는 뭐지? 사람이 있는데? 어, 얘 아까 걔, 걔 아닌가? 뿅?
Tom, you're alive.
어, 내가 톰인가 봐요. 톰, 살아있었군요.
John, forty years old.
얜 존이네.
John is a linguist and specialist in dead languages.
어, 이게 너무 길어. <laughs> 아, 이게 너무 길어.
Like many scientists, he can sometimes act absent-mindedly.
어, 음, 음, 음.
He has studied ancient writings for many years.
예, 언어학자고 사라진 언어 전문가래요.
One day, the academic center decided to send him to the research center in Oceania.
어, 나이가 좀 있네. 사십 세네요.
John was not a happy camper about this.
어, 뭐 오세아니아로 가다가 뭐 얘네 둘이 빠졌죠. 방금 전에 쓰나미 만나서. 뿅?
John!
존, 여기 어디예요?
What's this place?
어, 주인공, 이, 어, 주인공 곱슬머리, 곱슬머리 상당히 멋지게 나오네. 난 누구야? 나 톰인가? 내가 톰인가 보구나.
Our shipwrecked? Remember the giant wave?
어, 우리 배가 난파됐어요. 그 거대한 파도 기억나나요?
Oh, yeah.
아, 그래. 그때 난 머리에 부딪혔어.
That's when I hit my head.
젠장, 몸이 이렇게 좋은데 수영도 못, 아, 쓰나미였지? 어, 예. 어, 어, 예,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어, 자꾸 주시면 부담되는데. <laughs> 어, 어디 보자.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피노님. 아, 그래요? 음, 그때 난 머리 부딪혔죠.
There are more survivors. Let's find them.
생존자가 더 있을 거예요. 같이 찾아봅시다. 어, 얘 근데 조난당한 거 치고는 너무 좀 옷이나 이런 게 너무 좀, 너무 좀 되게 조금 애매한데? 되게 양복을 입고 있어, 조난당한 애가. 아, 예. 좀 너무, 어, 좀 그렇다. 어, 뭐야. 생존자가 이렇게 많아?
We have one more survivor.
어, 어, 생존자가 뒷담 많네요. 얘는 선원인가 보다. 예, 지금 말하는 애는. 생존자가 한 명 더 있대요.
Nick, twenty-eight years old.
닉.
Nick is a sailor who cooks. Nick is an orphan, or at least he thinks so.
어, 요리하는 요리사 겸 항해사.
He's been a sailor since he was young.
예.
He likes to joke around, and he also thinks he's a ladies' man.
이십팔 세. 닉하고 톰. 주인공은 톰이죠.
I know you.
어, 너 알 것 같아. 주인공이 알 것 같대요.
Are you Nick?
닉인가요?
Yes? Where have we met?
그래요. 우리 어디서 만났죠?
In my dream, there was a woman.
뭐야, <laughs> 꿈에서 만났어? 뭐, 이게 말도 안 되는. 어, 어, 꿈에서 만났대요. 꿈에서 만났는데 여자가 한 명 있었대네. 그 여자가 혹시 얘인가? 얘 누굴까? 이 여자 누구지? 영?
Never mind. I must be delirious.
신경 쓰지 말아요. 제가 정신이 좀 혼미합니다. 제가 이제 배에서 쓰나미 만났을 때 머리 좀 부딪혀서 정신이 혼미하니까, 음, 몸은 주인공이 더 좋네.
You've bared a lot.
뭘 참어. 어, 이거 좀, 음, 뭔가를 많이 내재된, 내재된 그런 말이네. 정말 많이 참았군요. 뭐 이러네요. 뭘 참았을까?
Stop yapping already.
어, 얘 뭐야? 인디언처럼 생겼는데?
We need to set up a camp.
이제 잡담 좀 그만하고 텐트 쳐야 합니다. 어, 텐트 치려네. 텐트를 어디다 쳐?
Mike, forty-eight years old.
마이크. 어, 이제 사십팔 세야. 어, 인디언 맞다.
Mike's a Native American who has never left his home until now.
딱 봐도 인디언처럼 생겼어.
He wanted to see the world, so he went on a voyage.
예, 사십팔 세 인디언인데, 어, 집을 떠난 적이 없다가 세상을 보고 싶어서 항해 떠났는데 바로 조난당했죠. 첫 항해에. 음, 좀 불쌍하다.
뿅. 저 여자는 누구야? 여자 소개해야 되지. 어, 나 남자랑 얘기하기 싫은데. 여자 누굴까? 여자부터 클릭해볼게요. <laughs> 죄송하지만. 여자가 궁금해. 저기, 너 누구니? 얘기를 안 해줘. 아, 뭐 있다고야. 어, 그래. 닉이랑 얘기하자. 얘가 닉이었죠?
How's your head?
머린 좀 어때요?
No dizziness?
어지럽지 않나요? 음, 어지럽진 않은데.
It means you haven't lost your brains.
어, 막 비웃고 있어. 정신이 나간 건 아니었군요. <laughs> 하하하. 막 이러고 있네. <laughs> 어이, 마음에 안 든다. 얘 마음에 안 들어. 마음에 안 들어요.
Eat something.
음,
You'll feel better.
물 좀 먹어요.
Want a banana?
그럼 조금 나아질 거예요. 바나나 먹을래요? 어, 바나나? 챙겨놓자. 바나나 줘. 생존하려면 바나나가 있어야 될 것 같아. 어, 먹을 거 얻었네? 바나나가 있네. 아까 나 또 얻었는데 뭐. 음, 음. 어, 됐다. 여자의 물음표 떴다. 여자 누구니? 저기, 어, 이런 무인도에 표류했을 때는 여자, 여자랑 좀.
Nicole, thirty years old.
니콜. 아, 내 스타일이 아닌데.
Nicole is a kind and caring person.
예, 아, 니콜이래네요, 니콜.
She's a pediatrician who devotes her life to kids. She also spends a lot of time with Girl Scouts.
아, 소아과 의사네. 어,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네. 아, 잠깐만, 소아과인데?
Nicole ended up on the boat by chance when her friends gave her a cruise for her birthday.
아, 크루즈 타고 있었구나, 얘네들이. 약간 주인공이 호감을 가지고 있는 여자 같죠? 니콜이라네요.
Tom?
응? 톰?
I'm Nicole.
전 니콜이라고 해요. 음, 아, 좀 못생겼는데. <laughs> 아, 내 스타일은 아닌데. 음, 저기 니콜 좀 미안한데, 너 내 스타일 아닌 것 같아. 딴 여자 없니?
Everyone's soaking wet and freezing. We need to make a fire.
모두 다 흠뻑 젖었고, 추워서 떨고 있어요.
Goodness, I hope no one gets a cold.
불을 좀 지펴야 되겠어요.
We have no medicine, not even a thermometer.
어쨌든, 바라건대 누구도 감기에 걸리지 않길 바랍니다. 제가 미사 걸리니까, 미사니까 감기 걸리면 귀찮거든요. 너도 걸리지 마. <laughs> 약도 없고 온도계도 없다고 감기 걸리지 말래요. 음, 어, 알았어.
There should be some dry wood around here somewhere.
이 근처 어딘가에 마른 나무가 있을 거예요.
Waves usually leave things on the beach. Three would be enough for the fire.
파도는 항상 무언가를 해변가에 남기는 법이죠. 음, 세 개 정도면 충분할 것 같네요. 이거 나보고 나무, 나무 구해와가지고 불 지피란 거네. 아, 이게 뭐야. 일단 이거 줍자. 이거 뭔지 모르겠지만. 레몬. 아, 이게 레몬이구나. 생존 게임 비슷하네, 느낌이. 아, 여기 나무가 있네요. 이게 뭐야. 어, 리콜 시포 나무색. 어, 그렇구나. <clears throat> 저장은 자동으로 되나?
어, 너무 많이 주지 마십시오. 어, 다른 데다 쓰세요. 저한테만 너무 주시면 제가 좀 부담돼서. <laughs> 어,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피노님. 어, 이게 뭘까? 음, 계속하기? 저장은 어떻게 해? 저장 자동인가? 자동이겠지 뭐. 나무 여기 많이 있다. 나무 주워보죠. 일단은 여자가 한 명밖에 없고 여자가 좀 중요하니까 여자한테 호감을 얻어보죠. 여기 혹시 근데 니콜 말고 다른 여자는 없나? 아, 이누님, 이누, 어, 이 니콜 내 스타일이 아닌데 좀. 자, 일단 나무 구해왔어. 자, 여기 자기야, 여기 나무.
Thank you. My hands are, are numb.
고마워요. 내 손에 감각이 없어요. 아, 이거 나보고 불까지 지피라고? 나무 세 개 가지고? <laughs> 아, 이거 그지 같은. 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아, 완전 주인공이라고 완전 부려먹네. 자기, 여- 자기 여자라고.
I'll make a fire right away.
바로 불을 키울 겁니다. 아, 주인공도 피워주겠대. 네가 하는 게 아니잖아. 내가 해야 된다고. 아, 뭐 안 해도 되는구나. 다행이다. <laughs> 다행이네요. 어, 주인공 뭐 안 해도 돼. 아, 됐어. 여자가 이제 춥다고 불 지펴달라고 그래가지고 불 지펴줬어요. 나 근데 뭐 해야 되는 거냐? 이거 뭘까? 뿅? 여기서 이렇게 퀘스트를 하나씩 해나가면 되나 보네. 그렇게 어렵지 않네, 게임이.
We need a tent. We can use the lifeboat's canvas as a roof.
우린 텐트가 필요해요.
We just need logs.
구명보트 천을 지붕으로 쓸 수 있고, 어, 통나무가 필요합니다. 아, 얘네들은 자기가 하는 게 없어.
When you find four pieces, please bring them to me.
다 나 시켜. 통나무 찾아오래, 얘는 또. <laughs> 아, 이 그지 같아. <laughs> 이 게임 좀 싫다. 아, 자, 다 나만 시켜. 아, 나만 부려먹어. 뭐 있다고야. 저 위에 에이치피는 뭐지? 저것도 줄어드는데. 자, 이거 사과 같은데? 보자. 사과인가? 어, 먹었다. 바나나. 아, 이거 먹으면 피가 차네요. 레몬도 먹어지나? 어, 좋다. 피가 좀 차네. 제가 뭔가 할 때마다 그 뭐라 그럴까? 피가 줄어요. 피가 주는데, 자, 먹을 걸 먹으면은 피 같은 게 차네요. 이 밑에 건 뭘까? 궁금하다. 아, 통나무 또 어디서 구해? 아, 뭐 있다고요. 자, 일단 먹을 거 챙겨놓고. 생존을 위해서는 이럴 때 가리면 안 됩니다. 다 챙겨놔야 돼요. 레몬이네. 레몬 되게 신데. 어떻게 먹었지, 주인공은? 통나무? 이거 통나무인가? 이건 나무까지인데? 통나무 어떻게 구할까요? 아니, 통나무를 구하라고 시키면은 최소한 한 명은 좀 같이 와줘야지 통나무를 구해야 할 거 아니야. 아, 이게 통나무인가?
아, 이게 통나무인가 보다. 아, 진짜. 이거 찾아다녀야 돼? 아, 이 그지 같은 게임. <laughs> 이 수직 게임이야, 수직 게임. 아, 젠장. 마음에 안 들어. 진주? 자, 일단 통나무 찾아봅시다. 아, 여기까지는 한다. 내가 한다. 진짜 내가 참는다. 아, 이건 뭐야? 코코넛? 먹을 거 여기저기 많이 있네요. 통나무가 필요하다니까 통나무 일단. 어, 이거 뭐야? 먹고 뒷담화노? 굶어 죽진 않겠는데? 아, 여기도 있다. 뭐 지도 같은 것도 있고 느낌상 나쁘지 않네요. 아직까진. 자, 통나무 찾아왔다. 자,
Thanks for the logs. Can you help me set up the tent? I'm not good at
통나무 줘서 조막 고맙대요. 근데 텐트 지어달래. 아, 뭐, 아이, 진짜. 텐트는 또 어떻게 만드니? 오, 만들었어. 오, 그럴싸한데? 오, 내가 가져온 게 이렇게 컸나?
Perfect. Thank you.
어, 아주 좋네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이러네요. 트로피? 음, 저게 트로피였구나. 어, 저거 게이지가 자꾸 주는데 혹시 다 줄어들면 죽을까요? 그냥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 줄어들 때까지 안 먹겠어요. 먹을 거 많이 있지만 일단 안 먹고 버텨보죠. 어떻게 되나 궁금하니까. 저기 인디언 아저씨?
There was a box of tools on the lifeboat. Maybe it was washed ashore.
구명보트에 연장 박스가 있었어요. 아마 해변가로 쓸려갔을 거예요. 이거는 연장 박스를 찾아오란 거, 거겠죠? 아, 이 게임 좀 마음에 안 든다. <laughs> 아, 자꾸 나한테 이것저것 시켜.
Okay, I'll try to find it.
아, 아, 주인공도 알았대. 아, 완전, 씨. 여기 조난자 그룹에서 주인공 완전 호구예요, 호구. <laughs> 시키면 다 해야 돼. 아, 이 그지 같아. 마음에 안 들어. 아, 이 게임 마음에 안 드는데? 다른 게임 해야 되겠다. 아, 진짜. 음, 어, 이건 키야? 아니, 잠깐만. 저걸 어떻게 찾아? 어디 있다는 걸까? 아니, 이 넓은 곳에서 해변가를 어떻게 찾아? 어? 자꾸 저거 피가 줄어드니까, 어, 주인공이 뛰지도 않고, 뛰지도 않고, 자꾸 과외, 과외 표시가 나오네요. 계속 놔두면 죽을까? 어, 궁금한데? 일단 한번 죽여보죠, 주인공. 굶겨서. 어, 자, 고의는 아니지만, 고의는 아니지만, 궁금하니까, 궁금하니까 한번 해보는 겁니다. 자, 가보자. 사과도 줘. <coughs> 아, 이게 먹을 그 음식 게이지가 줄어들면 뛰지도 못하고 주인공이 걸어야 되고, 어, 계속 뭐 먹으라고 표시가 되네요. 어? 피가 더 이상 안 줄어드는데? 이게 한계인가? 피가 더 이상 안 줄어드는 것 같아요, 느낌상. 이게 위에 게 이제 피거든요, 피. 어, 체력이라고 표시하는, 체력이라고 보는 게 낫겠다. 체력 게이지인데, 어, 저게 더 이상 줄어들지 않는 것 같네, 느낌이. 굶어 죽진 않는구나. 대신, 이제 먹을 걸 안- 제때 안 먹어주면은 뛸 수 없나 봐요. 아, 나 굶어 죽, 굶어 죽는 거 한번 보고 싶었는데. 궁금해서. 저 개는 어떻게 잡는 거야? 잡고 싶다. 일단 모두 다 챙겨. 어, 여기 뭐 있다. 찾았어. 상자. 아, 이렇게 퀘스트 하나씩 하면, 하면 되는 건가? 뭔가 좀, 뭔가 좀 게임이, 게임이 단순하네요. 생각보다. 저는 뭔가 스토리나 이런 게 좀 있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이제 그렇게 어렵진 않고 단순하네요. 저 진신은 어떻을까? 세 개가 있어야 될 텐데. 뿅. 아, 굶어 죽진 않나 봐. 아, 그냥 느리, 느려지기만 해. 걷는 것도 생각보다 빠르네.
Yes, this is the box we need.
맞아요. 이게 우리가 필요한 상자죠.
Fishing line, hooks. Here, the rod is ready.
낚싯줄, 고리. 여기 낚싯대가 준비됐어요. 낚싯대를 나한테 왜 줘? 고기 잡아오라고?
Do you know how to fish?
낚시할 줄 알아요?
A little.
모른다 그래야지. 아, <laughs> 완전 동네 호구야.
Don't forget the bait.
아, 이거, 이거 다 해야 돼. 시키는 거.
I'll go look for a shovel in our stuff. Who knows, maybe I can find it there.
우리 물건 중에 삽이 있나 찾아볼게요. 혹시 알아요? 거기서 찾을 수 있을지도. 아, 젠장. 낚시도 해야 돼. 아, 씨. 젠장. 미끼? 삽? 내가 삽이 있나? 어, 뭐, 뭐, 복잡한데? 어, 복잡해. 자, 해봐. 아, 먹자. 이씨. 일단 먹자. 왜냐면 음식을 안 먹으니까 얘가 뛰지도 못하고 얘가 바보가 됐어. 어, 꽉 찼다. 아, 이게 뭐야. 약간 게임이 마음에 안 드는데? 뭔가 좀 그럴싸해 보여가지고 기대했는데.
저기 여자분?
I could be wrong, but I don't think Nick is a sailor.
내가 틀릴 수도 있지만 닉이 백사람 같진 않아요. 어? 아까 그 요리사라네? 뱃사람이 아니라고? 옷은 뱃사람인데.
Um,
응? 뭐라고요, 자기야?
I mean, he's not a real sailor.
제 말은 그분은 진짜 뱃사람이 아니라고요.
I peeped in the ship's kitchen and saw him.
제가 무- 주방을 몰래 훔쳐봤는데 그가 거기 있었어요. 어? 주방.
It's important to have a good cook on board.
요리사라며. 요리사 겸 항, 어, 뱃사람이라 그랬는데. 아, 나랑 얘기하고 싶은, 애- 싶은 애는 되게 많은데 다 나 시켜 먹으려고 그러는 것 같아. 아, 얘기하기 싫다. 어, 히틀러 있는 게임이요? 아, 히틀러 있는 게임? 그거 살짝 보여드릴까요? 이거는 잠깐 어떤 소개 겸, 소개 겸 여기까지만 하겠어요. 어, 이 게임 너무 귀찮어. <laughs>